손목 다 나갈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어, 어떡해. 진짜 빨간 물만 나오네.
어, 왜 빨간 피하... 저 사람들 누구예요?
아니, 내 찐친들이거든. 근데 한 번도 여기 바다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
아, 네.
그래갖고 오늘 이제 바다 낚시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아, 그 강릉 사람이에요?
어. 아니, 아니, 대구에서 왔어.
아, 진짜요?
<laughs> 대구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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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구독자이기도 하고, 오늘 자기네가 가서 진짜 잘 잡은 거 보여준다고.
이거 하러? 낚시하러? 아. <laughs> 그러면은 멀미약 혹시 먹었어요?
<laughs> 해가지고, 응. 아니, 아니, 아직 안 먹었어.
그럼 저희끼리 와서 <laughs>
어. <laughs> 알아. 진짜 아쉬운 게 뭔지 알아? 비랑 바람이 좀 불어줬어야 되는데.
아, <laughs> 나중에 영상 보고 <laughs> 막 엄청 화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그니까. 어, 어.
<laughs>
우리 근데 진짜 그게 없지 않아? 멀미약이?
저희 멀미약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멀미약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커피 사가지고 올게.
어, 커피 사와.
어, 딱 두 개만 사. <laughs> 언니들도 알아야지. 자기가 멀미를 하는 스타일인지 아닌지.
그쵸? <laughs> 우리는 도움을 주기 위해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저희 이지롱 두 개 주세요. 어.
개인적으로 유튜브적으로 봤을 때는 멀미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응. 어. <laughs> 내가 막 우리 채널 찍는 거 얼마나 극한 직업인지 아냐고 막 이랬다니까.
<laughs>
아유, 그게 무슨 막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오늘은 뭐 잡으러 가요, 그러면?
일단 지렁이를 사왔어. 지렁이를 먹는 애가 누구지?
싫어.
<laughs> 제 제일 친한 친구예요.
네. <laughs> 친구 맞아요?
어, 어, <laughs>
<laughs>
왜 오늘은, 오늘은 친구 해주나?
친구가 키가 좀. <laughs> 어.
일명 서순남과 하청일.
에?
<laughs> 아니,
뭐라고요?
서순남 모르나?
<laughs> 몰라.
서수남?
자, 이거, 이거, 누구 낚시대 줘? 자.
이거 나? 나? 오, 내 평생 처음 낚시대 잡아보는.
어.
아니 근데
오.
네.
어.
진짜 둘 다 멀미약 안 먹었는데
네.
아니야, 괜찮아.
너 먹었어?
어, 저희 안 먹었죠?
어, 왜 안 먹었지?
아니, 멀미,
<laughs>
<laughs>
멀미약은 둘째치고.
멀미약 뭐 그런 거 필요한가요?
아니, 그, 어, 멀미약이
멀미약이 없어요, 근데.
아니,
없어.
네.
멀미약이랑 날씨랑 무슨 관계인데?
와, 연주 구십년생이야.
나이 얘기 그만하라고.
<laughs>
진짜 오늘.
어, 띠동갑이네. 어, 누나랑 띠동갑이네.
띠동갑이야.
야, 내가 오늘 이
어. <laughs>
나이의 폭을 니 악마적 편집하지 마라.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내가 이 오늘 나이의 폭을 줄이기 위해서 핀도 두 개 꽂았다고.
어. <laughs> 예송이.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안녕하세요. 보근보근입니다. 오늘 대, 어.
안녕하세요. 나는 형수티비의 닥터 K, 엠씨 백일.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안녕하세요, 보근보근입니다. 오늘 대구에서 여자 두 명이서 낚시하고 싶다고 왔는데 제가 낚시의 기본부터 조금 이제 <laughs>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가자 이제.
어, 이제 가자. 빨리 가자.
자, 대한민국, 야, 씨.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대한민국
<laughs>
연봉 일억이 되는
어, 저
빨리 가자.
그날까지.
칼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배, 배 밀었어? 어, 그럼 가져가야지. 가져가야지. 커피하고.
<laughs>
<laughs> 이거 네 거야?
네.
<laughs>
어,
보근보근 씨.
어, 어, 맞아.
저것도 가져와 주세요.
가위 갖고 와야지. <laughs>
<laughs>
손 잡아줘.
어, 어.
이것만 잡아줘. 왜 연주는 손 잡아줘?
저 잡아달라 그런 거예요. <laughs>
언니, 이게 이래, 이래 보여도 바다에 빠지면 팽창된대.
아, 진짜?
자동으로 이렇게 팡 터진대요.
아, 진짜?
네.
확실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다로 직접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et's go!
고!
<laughs>
많이 먹어라.
어, 상철이 형님이에요, 저게?
철이 형.
누구야?
철이 형.
석철이 형님?
마인 플래닝.
아, 그때 그 핸드폰 구해주셨던.
촬영하러 가요. 예. 가재미 잡으러.
근데 날씨가 오늘 대박 좋네요, 진짜.
파도가 좀 있어서 원래
아, 좀 있는 거예요, 이게? 다행이다. 멀미 먹어. <laughs>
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먼저 시범 보여줘.
어. <laughs> 이거를 먹으면 물고기들이 잘 잡혀.
아니, 닥치고 시범을 보여달라고.
<laughs>
자연스럽게 간식 먹다가 이렇게 했어야죠.
어.
<laughs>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자, 어떻게 멀리 넣어?
아니?
아니요, 그냥 이렇게 톡 떨어뜨리시면 돼요.
톡? 톡.
네.
톡? 어.
네, 떨어뜨리시면 돼요, 그냥. 그렇죠.
그러면 이게 고기가 물면 낚싯대가 이렇게 당겨 들어가?
그렇진 않고, 얘는 작은 물고기라서 약간 손에 이렇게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응. 응. 음. 지금 뭐 잡으러 왔는데 우리가?
우리 가자미.
가자.
아, 그래서 바닥에 닿게끔 해서 하는구나.
네.
어.
그 가자미가 그거 아닌가? 이게 수족관 가면 이렇게 웃고 있는 애?
어, 맞아. 얇고 넓은 애.
그건 가오리 아니에요?
아, 그런가? 어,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가 아주 하잖아. 알다시피.
<laughs>
이게 어떻게 실력자하고 초보자하고 같은 선상에 놓고 보겠어. 와, 두 마리. 아싸.
오, 한 마리인데?
아, 그래?
아, 회뜨기.
야, 이건 대상어종이 아니다.
오, 아니야. 대상어종이, 대상어종이 어딨어.
가자미 잡으러 왔잖아. 대상어종이 아니지. 봐, 탈락이랬어.
아, 나 지금 완전 손 떨려. 어, 나 또 잡았다.
오.
나 또 잡았다.
<laughs>
오!
오, 두 마리나 잡혔네? 와!
크다, 얘는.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이건 회 떠먹죠.
오, 크다, 얘는.
와, 크다.
이 현장의 감동의 현장을 세상.
오!
뭐야?
<laughs>
조그맣다.
아, 또 애기야. 어, 안녕.
살았다.
살았지.
야, 왜 이렇게 힘이 세? 물 때문에 그런가? 나 지금 팔에 나 근육 생긴 거 보이냐, 채 피디?
어, 나, 나 지금 손 막 떨려.
<laughs> 거의 다른 사람들이 보면 엄청난 거 잡은 것처럼 볼 것 같은데. <laughs>
야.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근데 이거 봐.
오, 두 마리, 두 마리.
아, 힘들다고.
오!
어, 내가 빼줄게.
아.
이 정도면 애기는 아닌데 우리는 회만 먹을 거니까 매운탕 안 먹을 거니까.
어, 다 놔줘.
방생.
오, 살았어, 살았어.
야, 뭐 멀미하고 토하고 한다며.
그러게요.
안 해.
어.
우와!
우와! 사이즈별로 잡힌 거 봐. 우와! 야, 도대체 너는 어디서 잡길래 너만 그렇게 많이 잡냐?
바다에서
어?
<laughs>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너 지금 놔준 애들 다 죽은 거 아니야?
아니,
어? 잡으셨네요?
잡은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놔준 애들 다 죽은 거 같은데.
아니야, 지금 살아가지고 기절했다가 다시.
아, 아, 지금 잡은 게 아니라 던진
어,
어,
거구나.
어,
놔준 거.
<laughs>
던진 거.
들고 쭉 위로. <laughs> 표정이
손목 다 나갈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세 마리다. 크다.
우와, 연주야, 엄청 커.
아니, 근데 왜 여기서는 큰 것만 잡히고 여기서는 작은 것만 잡히지?
우와. 우와. 그러니까.
죽이는 중이야?
빼고.
어? 뭐지?
우와, 엄청 크다.
저거 뭐예요?
우와! 아씨, 방어잖아.
왜, 왜, 왜? 방어 어디 있어?
그쵸? 엄청 컸어요, 뭐가.
아,
못 보셨어요?
어.
아니, 엄청 큰 게 물보라 한번 확 일으키고 들어갔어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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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봤죠, 봤죠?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낚시대야.
아니,
오, 저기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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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저기 있다. 재영아, 저기 있어. 우와, 물 보라.
내가 잡을 수 있어, 저거.
야, 방어는 거의 사이즈가 막 참치만 하잖아.
방어.
방어. 어?
아니, 방어.
아, 방어야?
방어야.
광어인 줄 아셨어요?
뭐 낚시가 어쩌고 뭐 물고기가 어쩌고 막 그렇게.
아하. 광어가 원래 바닥에 있는 애인데 물고기를 먹으러 뛰어올라.
근데 의아할 때는 말을 하지 마.
<laughs>
그냥 미천 드러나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안 돼요, 저희 불량 제조기란 말이에요.
그냥 사람들 얘기를 눈치를 봐. 어.
<laughs>
아, 이런 헛소리를 통해서. 아.
저거 잡으려면 몬스터 때 써야 되는데 얘는 나이트 때라서.
물이 따뜻하다더니 방어가 많이 있나 보네요.
아, 자네가 벌써 저렇게 들어왔네.
사라졌어요, 다.
아, 진짜?
물 것 같았으면 벌써 물었어.
나 너무 피곤해. 나 계속 너무 졸려가지고. 아까 계속, 계속 졸다가 여기서 졸려고. 어.
니는 배를 이마에 타고 멀미하는 거가.
어.
지금.
어, 멀미하나 봐.
어?
어, 나 진짜 완전 졸려. 계속 졸려. 아, 졸려. 어.
어지럽다. 어, 멀미하는 것 같아.
진짜요?
어.
지금 멀미 시작한 것 같아.
어, 이제 멀미 시작하는 거야.
<laughs>
멀미하고 있어, 나. 아. 아까 한번 숙였다 일어났는데.
계속 안 하시다가.
응.
아까는 집중해서 그걸 못 느꼈나 봐.
어. <laughs>
어, 어떡해.
어.
진짜 빨간 물만 나오네.
어, 왜 빨간, 피하,
아니, 산딸기 먹어.
아. <laughs> 어, 난 피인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산딸기 먹어가지고.
엄청 울리시는데?
그러니까, 어떡해.
지금 들어가서 먹을까?
어? 그래, 들어가서 먹자.
그게 낫겠다.
어.
좀 시-, 상황이 <laughs> 좀 심각하신 것 같아요, 지금.
어, 어, 어,
빨리 가야겠다.
한번 숙였다 딱 일어났는데.
어,
화갔어.
어.
맛있다.
콧물도 나는데?
버텨볼게.
어?
헐. 아니에요, 이거 멀미는 버틴다고 해결이 안 돼요.
그래?
어.
<laughs>
세 번 해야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한 번밖에 안 해가지고.
죄송해요, 사실 저희.
사실 우리 멀미약을 <laughs>
<laughs>
뭐라고?
우리는 멀미약을 먹었거든. 근데, 근데 이거 처음에 나올 때 먹으면 안 돼. 왜냐면 멀미 안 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다음에 꼭 먹고 타. 어?
어떻게 얄미워 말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피디님은 되게 멀쩡하시네요? 회 드시고 있어요, 지금.
어. 아, 진짜?
지금 토를 엄청 하고 <laughs> 계시는데 이쪽에서는 되게 태연하게 회 드신 거 먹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오, 칼질 좀 연습하셨어요?
어, 아니, 나 원래 잘해.
<laughs> 헐.
<laughs>
헐.
아니, 사람들, 어, 사람들이 되게 걱정하더라.
댓글 보셨죠?
새끼.
칼 원래 이렇게 왼손 이렇게 잡고 하세요?
뭐, 어떻게 잡는 건데?
아.
이렇게.
이렇게?
원래 보통은 이렇게 손가락을 말죠, 보통은.
어. 아, 아, 이렇게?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진짜?
그래도 바람 쐬니까 괜찮으시죠?
어, 좀 낫네.
<laughs> 진짜 사악하다.
먹어야지!
<laughs>
언니 그렇게 약한 사람 아니잖아!
제가 그래도 신변 보호를 위해서 좀 멀리서 찍었어요.
어. 아, 토하는 장면.
어.
피, 피 토하시는 장면.
어.
<laughs>
진짜 빨간 물만 나오네?
어, 왜 빨간, 피하,
아니.
어. 와, 되게 신기하게 코를 하는구나.
어.
왜 모든 말이 다 얄밉게 들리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나. <laughs> 아, 나.
뭔가 다 놀리는 것처럼 들려요.
아니야, 나 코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봤어.
야, 이걸 어떻게 매주 타서 이걸 찍냐.
어, 맞아. 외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와.
응. 우리가 대단한 거야.
와. 그런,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대부분이 이 배 타는 걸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게 공감이 안 되세요.
어.
아니, 근데 그것도 그런데 나는 일단 우리 초보 선장이 지가 멀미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좋아서 그걸 극복해냈다는 게 그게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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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대단한 것 같다.
언니도 계속 타봐.
아. 그만하라고. 진짜 오늘. 최피디 이거 녹화 다 했지?
뭐 토하시는 거예요?
아니, 야.
<laughs>
<laughs>
진짜 빨간 물만 나오네.
어, 왜 빨간 피하...
네, 저희 이제 다녀왔는데요. 오늘 회 떠 먹을 만큼은 잡아서.
원래 회 떠먹는 장면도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지금 실신 상태에 계셔가지고 멀미 때문에.
그니까, 아, 어. 오늘 아침에 수박 주스하고 산딸기를 먹었는데, 어, 그게 그대로 다.
<laughs>
어, 근데 후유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다 앞으로는 꼭 챙겨 먹겠죠. <laughs> 자, 그럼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